퀴즈 평가원장 김퀴즈입니다. 오늘은 퀴즈 능력 모의고사 오 회를 실시하겠습니다. 한 문제당 십 초의 시간을 드리니 잘 듣고 퀴즈를 풀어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아이씨비엠는 무엇의 약어인가요? 정답은 대륙간 탄도 미사일입니다. 점을 치기 위해 거북의 등딱지나 짐승의 뼈에 새긴 글자로서 한자의 가장 오래된 형태입니다. 이 문자를 무엇이라 하나요? 정답은 갑골 문자입니다. 삼국시대의 세 나라는 고구려, 백제 그리고 어느 나라입니까? 정답은 신라입니다. 흉부 압박, 인공호흡, 제세동 등의 과정을 통하여 심장을 정지 상태로부터 회복시키는 응급처치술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심폐소생술입니다. 신문의 기사문이나 보도문 등을 쓸 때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원칙을 무엇이라 하나요? 정답은 육하원칙입니다. 이것은 우주 내 모든 물질을 포함하는 초원자가 폭발해 우주가 생성되었다는 설입니다. 대폭발 이론으로 불리는 이것을 무엇이라 부릅니까? 정답은 빅뱅입니다. 주로 증권가에서 쓰이는 용어인데 표면으로 드러난 하나의 악재 뒤에는 더 심각한 악재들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것은 무슨 이론인가요? 정답은 바퀴벌레 이론입니다. 갑자기 냉기에 노출되거나 감정의 급격한 변화가 생겼을 때에 피부에 돋아나는 좁쌀 같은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소름 또는 닭살입니다. 이것은 바다에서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로 위도 일 분에 해당하는 거리, 즉 천팔백오십이 미터입니다. 이 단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해리입니다. 지중해와 홍해, 인도양을 연결하는 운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수에즈 운하입니다. 천오백팔십삼 년에 병조판서가 되어 선조에게 시무육조를 바치며 십만 양병설 등의 개혁안을 주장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율곡 이입니다. 운동 경기에서 결승전은 파이널, 준결승전은 세미파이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준준결승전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쿼터파이널입니다. 지구 대기의 약 칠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며 원소 기호는 N입니다. 냄새, 색깔, 맛이 없는 이 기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질소입니다. 체중을 감량한 후 다시 원래의 체중으로 돌아가는 현상을 일컫는 말로 장난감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것을 무슨 현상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요요 현상입니다. 경상북도의 도청 소재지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안동시입니다. 콩물에 간수를 첨가하여 부친 식품으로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이 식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두부입니다. 원의 둘레를 지름으로 나눈 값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원주율 또는 파이입니다. 일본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도쿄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 세대를 일컫는 용어로 산 정상에서 소리치면 얼마 후 메아리가 되돌아오는 데서 생겨난 이 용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에코붐 세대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 사회 전체 가구 유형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가구는 몇 사람이 사는 가구인가요? 정답은 일 인입니다. 고속으로 이동하는 교통시설의 의자에 부착하여 승객의 사고를 막아주는 장치를 무엇이라 하나요? 정답은 안전띠입니다. 비가 오려고 할 때 비에 맞지 않도록 물건을 치우거나 덮어서 단속하는 일을 일컫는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비설거지입니다. 박경리의 토지처럼 긴 시간에 걸쳐 일어난 이야기를 쓴 방대한 분량의 소설을 무엇이라 부르나요? 정답은 대하소설입니다. 어린이라는 단어를 공식화하고 한국 최초의 어린이날을 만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방정환입니다. 라틴어로 열쇠로 잠그는 방이라는 뜻을 지녔으며 교황이 임종하였을 때 추기경들이 교황을 선출하기 위해 여는 비밀 회의를 무엇이라 부르나요? 정답은 콘클라베입니다. 이상으로 퀴즈 능력 모의고사 오 회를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문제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